그러니까 대한민국 5,300만 국민들이 so 이 전광훈 목사 말을 yeah. 잘 들어야 돼요. 내가 문재인하고 붙어 싸우다가 세번 깜빡 안 갔다 왔으면, 전 석열 대통령도 당선도 안 됐고, 현대 문재인 정부 때 이미 you know, 대한민국은 you know, 북한의 연방들을 you know, 넘어갈 you know, you know, 수밖에 없었다는 것으로 아직도 국민들 중에, 아니 목차들 중에 말이야, 정방을 씻고 있는 놈들이 있어. 너희들은 내가 북한의 강제로 잡아다 북한에 보내버릴 거야. Well, three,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지켜진 이유는 being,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요. 둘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 나라를 지켜왔기 때문에. 셋째는 정강운 목사의 은혜인 것이란다. <laughs> 대통령이 개함령을 왜 선포했겠습니까? 비판을 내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대한민국은 중국과 북한에 점령됐다는 거예요. 불과 그러니까 대통령으로서 아니 대한민국을 중국과 북한한테 넘기면 돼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은 윤석열. 사실은. 검찰총장 할 때는 정치에 대해서 몰랐어요 general, 대통령이 딱 되고 보니까 눈이 열리는 거예요 눈이 그래서 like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는데 so 이 부분을 love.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5300만 국민들이요 so 53 정신 똑바로 차리라 말이여 천지자의 말을 들으라고 그렇게 북한으로 가고 싶어? 그럼 니들끼리 가란 말이야 o 들 e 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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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r e 비상계엄령을 왜 선포했어요? 반 국가주의자, 공산주의자, 북한을 향하여 단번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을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두선들고 만세 가 아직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60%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60%. 윤석열 대통령이 배 개헌령을 선포하기 전에는 11%에 11%. 11%란 11%, 11 말이야. 왜? 프로로 만드느냐 이게 전부 북한과 중국의 해킹 부대가 전체 대한민국을 먹기 때문에 사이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서울, 경기, 인천에 중국 사람들이 200만이 살고 있어요. 200만. 이백만 그 사람들이 뭐 돈벌러 왔겠어요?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온 거예요. 먹으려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차피 나라가 북한과 중국으로 넘어간다면 한번칠러라 보자. 하고 한 것이 봐서 비상 개명다 아직도 40%는 못 돌아오고 있어. 윤석열의 지지율 10%인데 아직도 좌파, 개딸들, 그 다음에 또 무슨 뭐 주사파 이런 사람들이 40%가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어. 차라리 그를 려면40% 국민들 너희들은 스스로. 폭함으로 기어 올라가란 말이야 대한민국 y 대한민국의 헌법을 인정하는 사람 h 사는, 사는 그이 나는 사 o do it. We have to do it. We have to do it. We have to 재 o i 대 We have t 그러고 동법으로 내려왔어요. 그렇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저 윤석열이가 저저 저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대통에또 탄핵 당할지라도 할 것입니다. 이재명은요, 악한가요, 김일성하고 똑같은 거요. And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는 이번에. 반드시 4.19 5 6 혁명으로 맞장떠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대통령 후보로서 제안한 첫 번째 정책이 뭐냐 자 미국의 완전한 미국의 민주주의를 벤치마킹하여 대통령 선거를 4년 중임제로 하고 최고의 대통령 중심제를 성공한 나라가 유일하게 미국입니다. 미국, 저 유럽, 그 다음에 일본, 캐나다 이거는 전부 다 내각제야. 내각제, 우리는왜 내각제를 하면 안 되느냐? 북한 때문에 하면 안 돼요. 북한이 우리가 자유통일을 한 뒤에는, 대각제도 괜찮다 이 말이야. 첫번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식 민주주의를 그대로 해야 돼. 4년 중임제. 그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를 동시에 해야 돼. 대통령 선거와 동시에. 그래서 이번에 6월 3일 날 대통령 선거는 적격적으로 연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보수공무 60일 안에 대통령을 새로 선거하면 아니 국민 정당 이재명을 비롯해서 정책 이스가 정책을 60일 안에 정책을 만들 능력이 있냐고 개판이야 개판. 그러 그러니까 나는 지금 107개의 정책을 선제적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나는. 미래에 나타날 선전적인 일을 먼저 딱 보고 있는 것입니다. Well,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존재하는 것도 첫번째는 누구냐 이승만 때문에 존재합니다 두번째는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 때문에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승만과 박정희 없었으면 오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이런 것도 모르고 정교조들이 정 또 초등학생들을 세뇌시켜 가지고 역사를 왜곡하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을 똑바로 역사고 so 나중에 우리가 대통령이 다된뒤고역사공부를왜곡시킬 테니까 왜곡하고, 역사를 왜하를 왜곡하고, 역사를 왜곡하고, 역사하고 역사를 왜곡를하 제 말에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맞습니다. <laughs> 6.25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War, 다시 읽은지한 영상 띄어봐라 대구하고 부산 빼고는 다 뺏겼어요. 아들 대구에 부산. 아, 이 영상을 보시죠 이게 예, 끝난 겁니다, 사실은. 이 영상 보여요? 보여요? Yeah. 끝났습니다. So 이승만 대통령도 부산으로 피난갔어요. 이 그림 한번 보시라고요. 이걸로 끝난 거야. So 그러나 그때는 일주일 안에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이 this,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첫 번째 온 미군은요, 사실은 예비군과 비슷한 미군이 왔어요. To to 스미스 부대라고 있어요. 스미스 부대. 평택에서 전쟁 붙은 스미스 부대. 이 스미스 부대는요 현역이 현역이지만 은 사실은 급조로 모집한 미국의 예비군이야 예비군. 스미스 부대가요 평택에서 전투하다가 전멸당했습니다 전멸을 정렬. well 현역이 아니니까 현역이 아니니까 전멸당했어요 정광훈, 너는 어떻게 그렇게 역사를 잘 알아? <목소리> 나는 이것만 연구하고 사는 사람, 이것만 그래서 보십시오, 지금. So look, 부산까지 다배꼈잖아요 일본이 이 풀만에 와서 계속 낙동강 전투에 투입 버렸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다가라스 메가드가 엄3상0작을 해서 전세가 역전이 된 겁니다. 역전. 얘가 됐어요. 얘가 예, 됐어요. You 마지막으로 제가 말하기를 그때의 부산, 대구 때고 다 뺏겼습니다. 부산 제가 이승만 대통령이 부산에서 그때 경남 도청은 부산에 있었어요. 오 부산 피 목사와 장로들이 다 아, 모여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랬어요 기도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도 신발도 안 신고 그 다음에 모든 장로들하고 목사들도 신발도 안 신고 음식 기도를 시작했어요 기 3일동안 금식을 했대요 3일동안 통복하고 오는거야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때 멍청한 비서관들은 뭐냐 제주도로 피난 가자고 그러니까요 보좌관들을 잘도외대는야 그랬더니 승헌 대통령이 손을 뿌리치면서 나는 죽어도 대한민국 안에서 죽을 거야. 절대로 물러서지 않을 <할> 거야. 하늘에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그래서 피난 온 목사 장로들을 다 모아서 3일 동안 금식 기도를 선포하여. 그래서 메가드가 돌아와서 역전이 돼서 오늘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신 것입니다. 3일대금식기도 때문에 it is of 대한민국이 오늘까지 살아왔다는 right? 것입니다 like 이해되십니까 그리하여 지금 우리나라는 해방 이후에 가장 큰 위급을 맞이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against. 주일부터 화요일 저녁까지 3일 동안 전 7,700만 기독교인들은 다 3일 금식에 참여하십시오 말에 대안 하는 사람들은 북한으로 보내버릴 것니다 한국에서 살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no right 여러분 내일부터 시작되는 3일 금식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두손 들고만 세요 내일이 주일입니다 주일